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아롱다롱TV의 아롱입니다.
오늘은 아롱이와 함께 진짜 음식 대 젤리 복불복 랜덤 뽑기를 해보려 합니다. 먼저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아롱다롱TV의 아롱이에요.
네, 지금 저희 앞에는 가려진 푸드 접시가 있는데요. 저희 둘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은 원하는 접시를 선택하고 진 사람은 남는 접시를 선택할 거예요. 그리고 같이 열어보는데 그 안에는 진짜 음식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음식에 젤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뽑은 음식을 맛있게 먹으면 돼요. 근데 어떨 때는 진짜 음식이 맛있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가짜 음식 젤리가 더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선택을 정말 잘해야 되고 운도 완전 좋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첫 번째 음식 주세요! 나왔습니다.
오.
저희가 지금 저녁을 안 먹었거든요. 아, 그래서 배고픈데 좀 맛있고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너무 좋겠습니다.
와, 이거 어떤 거일 것 같아요?
전 이게 진짜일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는. 뭔가 여기서 온기가 느껴져.
진짜요?
따뜻한. 아, 만지면 안 되죠.
똑같은데?
아니야, 이 주변 공기가 따뜻해. 아닌가?
난 이거 같은데.
네, 그럼 일단 가위바위보를 해보겠습니다. 이긴 사람이 원하는 거 가져가는 거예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나 이거.
아, 근데 각자 원하는 게 따로 있으니까 일단 원하는 게 되긴 됐는데
이게 맞냐 안 맞냐가 중요하잖아요.
네, 이게 좋은 거면 좋겠네요. 네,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예! 수박! 그치, 여기서 온기가 느껴진다 했는데 왜
왜 차가운 게 있지?
이거는 분명 시원한 거거든요. 왜 여기서 온기가 느껴졌지?
괜찮아요. 저는 수박을 좋아하지 않아서 괜찮아요.
아, 그래요?
저는 요만한 이렇게 수박 젤리가 나왔는데 다른 젤리는 봤는데 이렇게 길다란 수박은 처음 봐요.
맛있게. 전 진짜 수박. 네.
한번 먹어볼까요?
역시 맛있다. 맛있다.
ASMR이야.
맛있다.
맛있다.
아, 수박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요.
두 번째 음식 주세요. 나왔습니다.
오.
냄새가. 뭔가 배고픈 냄새 나는데?
뭔지 알아.
이거
배고픈 냄새. 배고픈 냄새가 뭐죠? <laughs>
맡으면 배고파지는 그런 냄새.
레몬 같은데?
레몬? 아니야. 갑자기 배고파졌다니까? 고기 아닌가?
여기에서는 뭔가 햄버거 패티 냄새가 나고 그런 다음에 여기는 뭔가 레몬 냄새가 나는데요. 뭐 나왔으면 좋겠어?
저는 진짜 음식 나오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음식인데 레몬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맛없는 건 젤리로 나오고 맛있는 건 진짜 음식으로 나오고.
오, 네.
그럼 좋겠어요. 그럼 가위바위보.
네, 안 내면 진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저 왜 할 때마다 질까요? 역시 가위바위보 똥손.
이거야. 나 이거 할 거야.
아, 진짜 이거?
어.
이거 진짜?
응?
바꿔요.
싫어.
아, 바꾸라고요. 이걸로요.
다음 판에 바꾸게 해줄게요.
아. 네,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3, 2,
제발!
어?
아! 고등어!
고등어였어. 역시 내가 뭔가 고기 냄새일 거라고.
아, 그래도 제가 여기서 고기 냄새 맛있는 배고픈 냄새가 난다고 했더니 여기 상어 젤리가 들어있고.
진짜 진짜 바꿀래요?
왜요?
갑자기 먹기 싫어졌어요.
아, 그래도 복불복으로 뽑은 건데.
안 돼. 고등어.
맛있겠다.
다롱이 이거 눈알 먹는다니까요?
응! 눈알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쵸? 오징어 눈알 먹는 사람도 있고.
어?
아닌가? 들었는데 어디서? 아, 그리고 눈 얘기해서 나오는 건데 대왕 오징어 눈 크기가 축구공 크기래요.
헐.
근데 생각보다 상어 젤리도 맛있네요. 먹을만 하네요. 네.
근데 좋은 게 걸렸는데 왜 기분은 안 좋을까?
계속 아, 계속 고등어로 눈이 가요. 세 번째 음식 주세요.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음식을 보고 진 사람이 이긴 사람의 표정을 본 다음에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걸로.
아, 연기를 잘 해야겠네요.
네, 이긴 사람이 어떻게 표정을 짓느냐에 따라서 진 사람의 선택이 갈리겠죠. 네, 그러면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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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이겼다.
이제 아롱님이 하나 보고 제가 표정을 보고 이제 맞추면 돼요.
자,
근데 제가 아롱님은 연기를 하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진실 그대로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아,
이해를 잘 못해본 거 보니까 일단 이게 젤리 같아요. 딱 보고 뭔지 모르는 거는 젤리야. 이게 젤리일 거야. 이게 무슨 젤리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바꾸지 않고 제 앞에 있는 걸로.
바꿔주면 돼.
응.
자.
연기 같은데?
그럼 열어볼까요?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그럼 열어볼까요?
왜 이렇게 좋아해? 네, 열어볼게요. 아, 불안한데, 불안한데?
나 이거 근데 진짜로 내가 좋아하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아, 코로로가 더 맛있잖아, 이거는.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저희 엄마도 정말 좋아하시거든요. 이거 와 진짜 정말 좋아하는 젤리. 그 안에는 왠지 뭔가 맛 같은 게 씌워졌고 안에는 야들야들.
네, 맛 같은 게 있고, 네, 촉촉한 젤리가 있죠. 아, 이번에는 젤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 포도 한 송이도 아니고 포도 4개예요, 4개, 4개.
냄새 진짜 좋아요.
아, <laughs> 나 먹고 싶어.
<laughs> 하나 줄까요?
아니에요. 그럼.
이게 왠지 일본 거라서 그런지 뭔가 야들야들하면서도 쫄깃쫄깃해요.
포도도 맛있네.
저는 평소에 엄청 즐겨 먹던 젤리인데 나와서 정말 좋아요.
포도 다 먹었네.
<laughs> 벌써 다 먹었죠? 네 번째 음식 주세요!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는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먼저 음식을 고르고 이긴 사람이 바꿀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제가 이겼네요. 아, 빨리 골라요.
이거.
왜요?
그냥요.
그냥요? 아, 여러분, 저 안 바꿀게요. 왠지 여기서 온기가 느껴져.
진짜?
온기가 느껴져.
그렇네.
그치? 여기가 온기가 느껴져. 저는 그래도 진짜 음식이 좋거든요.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셋!
오!
왜 여기서 온기가 느껴진 거지? 왜? 도대체 왜? 저 계란 후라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계란 후라이 젤리는 또 싫어하고 어떻게 이렇게 안 좋게 나올 수가 있지? 아, 이 맛있는 거 먹는 고통과 일단 먹어볼게요. 노른자까지. 오!
뭔가 저는 좋아하긴 하는데 느끼해요.
계란 맛 하나도 안 나고 신맛 약간 튀어요.
아무 맛도 안 나지 않아요?
아, 근데 좀 느끼하다.
그쵸?
네.
많이 먹으면 뭔가
진짜 먹고 싶네요, 계란 후라이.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
<laughs> 우와.
다섯 번째 음식 주세요. 나왔습니다.
오.
이번에는 가위바위보를 3세판에서 두 번 이긴 사람이 뽑는 걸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한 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이겼습니다. 고민되는데 이번에 뭐가 나왔을까요?
뭔가 햄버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저는.
아, 저도 좀 배를 채울 수 있는 고기나 그런 거 먹고 싶은데 <laughs> 복불복에 나오진 않겠죠? 고기 젤리가 있나? 왠지 이쪽이 계속 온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 아니, 안 해. 나 이거 할래. 반대쪽에 있는 거 할래. 온기가 느껴지는 거 기운이 안 좋아.
저는 그냥 뭔가 고민됐거든요. 요것도 맞는 것 같아요.
3, 2,
1.
대박! 제가 당근 엄청 좋아하거든요.
진짜요?
당근! 네.
당근 정말 싫어하는데 당근 젤리가 나왔어요. 오, 이렇게.
이거는 윈윈이네요. 둘 다 좋은.
네. 오, 저는 당근 젤리 처음 봐요.
이게 위니비니 가면 있어요. 근데 어릴 때부터 당근하고 오이를 엄청 좋아했어요. 당근 여기서 나왔네요.
여기 끝에 붙여. <laughs> 당근 <laughs> 완성!
당근. 완전 자연스러워.
<laughs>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뭔가 달달하면서 쫄깃쫄깃해서 맛있는 것 같아요.
당근이 맛 없어요? 여섯 번째 음식 주세요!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가위바위보.
어? 뭔지 알겠다. 고기 같아.
왜요?
봐봐요.
어?
장갑 있잖아요.
그렇네. 장갑이 있네.
아, 치킨 나오면 좋겠는데 진짜.
아니, 햄버거나 치킨이나 아니면 치킨이나 아니면 치킨이나.
근데 햄버거는 두 손으로 먹어야 되잖아요.
아, 그렇네.
그러면 위생장갑이 필요 없어요.
그럼 치킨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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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치킨이나.
<laughs> 치킨이야, 치킨이야, 치킨이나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이겼습니다. 이쪽이 더 따뜻해. 왠지 진짜 느낌이 와요.
아, 진짜?
근데 이것도 약간 살짝 오는데.
그럼 이걸로 해요. 코카콜라.
아, 네, 코카콜라로. 딩동댕동 커피 짠.
동 커피 짠!
오, 이게 나왔네요.
아, 안 돼.
아, 이거 원하고 있었어요?
네. 괜찮아요.
네.
요거일 수도 있죠.
아, 기대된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열어볼까요?
제발.
1, 2,
3, 3, 3. 와,
아!
이 닭발 젤리!
<laughs> 닭발 젤리. 전 진짜 닭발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닭발 젤리가 나왔어요. 근데 저 닭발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서 이거 매워요?
네, 매워요. 와, 닭발 완전 노래.
먹어볼까요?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네요. 맛은 제발.
아, 매워! 먹어본 적 있어요?
나도 이렇게 맛있는 건 안 나오고 당근 나오고, 당근도 맛있지만,
<laughs>
아, 이런 좀 고기가.
근데 매운데 맛있네요. 매콤하니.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그림의 떡, 그림의 떡. 마지막 음식 주세요.
마지막 음식 주세요!
아, 이번엔 제가 맛있는 것 좀 나오면 좋겠는데. 아, 제발.
저는 방금 전에 닭발을 먹어서 매워가지고 아무거나 나와도 좋겠어요. 젤리가 나오면 더 좋고요.
마지막이잖아요. 그래서 맛있는 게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음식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그러면 바로 가위바위보 해보겠습니다. 이번 규칙은 이긴 사람이 먼저 음식을 이 그릇을 정하고 진 사람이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정하고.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그냥 바꿀 수 있으니까.
전 이거 할게요.
이거요?
네.
잠시만.
이게 더 뜨거운데 온기가 없는 게 좋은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러니까
그냥 찍신 아닙니까?
네, 그냥 찍히기만. 네.
1, 2, 3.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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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뭐 마지막이라서 좀 맛있는 것 좀 나올 줄 알았더니
젤리 비타오백. 이거 저 좋아해요.
비타오백 나왔어.
이렇게 조그만한 비타오백 젤리가 나왔는데요. 이게 진짜 비타오백 맛이 날까요? 궁금해요.
비타오백 첫 경험.
응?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아! 처음에 아무 맛도 안 나다가 나중에 오네요.
이 비타오백 약간 해열제 맛인데?
해열제?
양맛.
맛있는데?
맛없다는 게 아니라 이제 소아과 같은 데서 주는 약 있잖아요. 약간 딸기 맛 약.
네.
약간 그런 맛이에요. 처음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거 왠지 약간 신맛이 있고 처음에 아무 맛도 안 나요. 근데 먹어보니까 왠지 좀 셔요.
아, 근데 마지막이라서 좀 햄버거나 치킨이나 그런 맛있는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진짜 비타오백 나오고 너무하다 진짜.
근데 비타오백도 맛있어요.
치킨이 더 좋아.
<laughs>
네, 햄버거가 더 좋아요. 아쉽네요. 오늘 맛있는 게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저한테. 네, 오늘은 아롱님과 함께 진짜 음식 대 젤리 복불복 랜덤 뽑기 게임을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맛있는 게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저녁이라 배고팠는데 어느 정도 배가 좀 채워진 것 같아요.
네. 오늘 제가 처음 먹어본 닭발과 그리고 랜덤 젤리 뽑기를 해가지고 아롱다롱TV에서 했던 것보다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아롱다롱TV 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